최근 스쿨존 사고가 잇따르면서 어린이 보행 안전에 대한 국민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청송초등학교 녹색어머니회는 본교 후문에서 등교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매일 등굣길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한 등굣길 조성 및 스쿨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실시되고 있으며 청송경찰서, 청송초등학교 학부모회, 교직원 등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교통법규 준수와 어린이 보호구역 통행 시 운전자 유의사항 홍보, 학교 내 차량 운행 시 주의사항 등을 안내하며 등교하는 학생들의 안전보행을 돕는 지도도 함께 전개했습니다. 앞으로도 청송초등학교 녹색어머니회는 지속적으로 안전한 등굣길 마련을 위해 교육청, 지역사회와 연계한 교통안전 봉사활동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저희 학교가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로 선정되어 공사로 인해 정문을 폐쇄하게 되어 모든 아이들이 후문으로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솔선수범으로 나와주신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안전지킴이 선생님, 녹색 어머니 회원분들, 그리고 경찰서 관계자분들이 매일 한마음으로 교통봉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스쿨존 앞에서 천천히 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송인터넷방송 청송신문이었습니다.